서로 눈빛만 쳐다봐도 마음이 통하는 사이를 흔히들 찰떡궁합이라고 하죠. TV 드라마를 예로 들면 시청자들 대부분이 진짜 부부인 줄 알았던 국민 배우 최불암 김혜자 커플을 꼽을 수가 있겠는데요. 자, 우리의 오랜 추억 속에는 또 어떤 명콤비들이 있을까요? 뚱뚱이와 홀쭉이라는 별명이 본명보다 더 유명했던 코미디언 양훈 양석천 콤비. 그리고 화려한 입담과 환상의 호흡을 자랑했던 구봉서 곽규석 콤비를 기억하십니까? 오늘 보실 문화영화 '쇼는 즐거워'에선 지금으로부터 50여 년전에 무대를 누볐던 이들 명콤비의 생생한 활동 모습과 함께 진방남의 꽃마차, 신카나리아의 강남제비, 고운봉의 선창, 이미자의 열아홉 수운정등 향수 가득한 명곡들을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흑백 필름에 담긴 그 시절 쇼 무대를. 지금부터 즐겨보시죠. 여러분, 어, 나라와 민족의 앞날을 위해서 국가재건의 벅찬 혁명과러에그 얼마나 바쁘셨습니까? 에, 지금부터 여러분, 의고로의 조금이라도 보답하고자 어, 춤과 노래 잔치를 마련하 여러분, 여여 예, 그까지 재밌게 감상해 주십시오. 오, 어, 오, 어, 미스킴, 아, 편안히 앉아요. 아, 벌써부터 흥분해가지고선, 오, <laughs> 어, 미스터리, 아, 너무 흥분하지 말고, 에, 그럼 조용히 앉아있어요. 이 쇼는 즐거운 것입니다. 우리가 아, 내일의 분발을 위해서 우리가 휴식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아, 휴식을 하는 그때에는. 이 쇼를 비하 즐겁게 감상해야 겠습니다 노래하자 꽃서울 춤추는 꽃서울 아까시야숲 속으로 온 마차는 달려간다. 멋다 아름다운 아가씨 나도 한번 <laughs> 나도 요새는 모든 것을 다 떠나서 요새 내가 시를 공부하고 있다는 걸 알아둬요 시를 공부해? 시 시라니? 자네 시라는 거잘 모르지? 뭐야? 내한번 시를 를 퍼붓게 들어봐요 어, 그래 노래는 흘러 삼십 년 인생도 흘러 삼십 년 흐르는 그래. 세월 속에 망한 것도 많더라 어때, 배도 망하고 그렇지. 양담배도 망하고 그렇지. 커피와 더불어 홀쭉이도 망했다. 홀쭉이. 이 사람은 왜또 거기 홀쭉이가 들어가 글쎄. 응? 그러나 우리들의 <laughs> 노래가 망할 수냐? 그렇지. 우리는 항상 명랑하고 즐겁고 씩씩한 노래. 물론 양양 양석 전이 바라볼 적에 홀쭉이 말라갱이 가루슈부 고 먹고 또 처먹어도 살찔 줄을 모르니 이 무슨 팔자, 이런 노래 어때? <laughs> 양양 양운이를 바라볼 적에 에? 바꾸샤 욕구샤 기름덩어리 뭐지 않나 저 세상에서 고혈압 증세로 모셔갈 거야. <laughs> 내가 왔던가 웃으려고 왔던가 비린내 나는 뜨둑하엔 이슬 맺힌 백기도 힘든 그날도 지금은 어디로 간나 천디만 나린다 여울렁 수집은 열아홉 달룸트는 첫사랑을 몰라주세요 세상에 그 누구도 다 모르게 내 가슴 속에만 숨어있는 라혹 순정이래요 <laughs> 아, 네네. 네네. 재미 좋으시오. 안녕하세요. 네네. 아, 아, 네네. 아니 요즘 바쁘십니까? 네 바쁩니다. 네. 잠시 잠시. 아, 잠깐 잠깐 잠깐. 잠깐. 왜, 왜요? 아니 오랜만에 만나는데 무슨 얘기를 해도 좀하십시까아 좋습니다. 네. 요즘에 무엇 하고 계십니까? 네. 네. 나의 뭐 맨날 하는 게 이건데 뭐 하는 게 이걸 아니. 아니 뭐 모르시겠어요? 잘 모르는데 겠뭐 그, 하는 거 이거라면 잘 모르는데 뭐좀 구체적으로 얘기하시오난그그 그, 얘기선 잘 모르니까. 아니 그런데. 네네. 그 나쁜 습성이 이때까지 알 없어졌군요. 아, 나쁜 습성이라니. 무슨 말이야? 아니 이게 사람하고 얘기할지이떻게 사태질을 하시오? 사태질? 여보세요, 사대지리면사대지리왜남만 사떼질이 코앞에다 손가락이 되느냐 말이야. 나 그거 좋지 않게 봤어. 아, 여보시오, 당신이 아, 먼저 이러니까 나도 이렇게 온거 아니오? 손이나 좀 닦고 다겨 어따 손을 자꾸 대고 이래, 이 양반이. 여보시오, 어. 이사대질에다살가서 죽은 사람이 있단 말이야. 어디서 그런 일이 있어? 뭐? 어디서 그런 일이 있어? 아, 저, 있어? 어딘가요? 내, 네, 저, 뭐야? 내, 네, 그 잊어버렸지만 저쪽에서 그런 일이 있었단 말이야, 그치? <laughs> 저 앞쪽에서 그런 일이 있었어? 어, 어쨌든 저, 뭐야 저 적당한데 그런 일이 있었단 말이야 이게 그래, 손락질진는데 살이 가서 죽었다 그래 그본 사람이 있어 본 사람이 있어 누가 봤어 내본 사람이 없으면 말도 안해 누가 봤어 대줄까 대주셔 죽은 내 조카가 봤다 왜아나 <laughs> 기가 막게왜 죽었대니까 못 믿어 못 믿겠어 본 사람이 한두 사람이면 내 말도 안해자 물어봅시다 여럿이 봤다 여럿이 누구 단체로 봤다 단체는 누 단체로, 단체로 봤 봤어. 누가 봤어 대줄까 대봐 해줄까 대봐 어 우리 동네 동회장, 그래. 동회 서기, 그래. 통장, 또. 반장, 그래. 송집 아들 그래. 어? 담배 가게 집 할머니, 땜통집 영감 여러이 봤다 그럼 가보자 뭘 가봐? 선 물어봐 물어보나 마나 왜? 가 물어봐 물어보나 마나 왜물어보자 마나? 가봐 6.25때다 죽었다 왜? 참나 기가 막혀서 그리고 우리가 만나자마자 왜 이렇게 됐지? 아, 우리가 돌았나 정말 정말 돌았나 보다 가만 아, 이 <laughs> 어. 우리가 돌았다는 얘기가 나왔으니까 말인데 아. 이 요즘에 참돈 사람이 있더군 누가 돌아서 그 자기 고향을 등지고 어. 서울로 올라오는 사람, 응. 시골에서 농촌에서 가만히 가만히 가만가만 서울... 있어, 가만 있어. 시골은 뭐고 농촌은 뭐여나 그걸 좀 묻고자 하노라. 당신 음. 공부 허태꾼, 왜시골은뭐고 농촌은 뭐야 시골이 되는 건 그래, 에, 서울에서 떨어진대. 그게 되면 벽촌, 이걸 어, 아, 얘기하고, 아, 농촌이 되는 건 아, 아. 음. 역시, 시골이지만 어. 그 앞에 논과 밭이 있어요. 이런데 농촌이라고. 어허, 그래. 그거라. 야, 참 좋게 해석한다. 사실 돈사람 많을 때다. 그 지금 농촌에 가보면 다이흥에 있는데. 그렇지. 무엇으로 손을 온지는 알 수가 없어. 그렇죠 어. 그건 무슨 뭡니까. 응. 그제 말로 자기 고향을 어. 갖다 등지고, 등지고 도해지로 올라와서 허송세월 하는 사람. 아, 이런 사람이 아, 정신병자나 맞았어. 음. 그야말로 내 삼촌이 뭐다 서울서? 그렇지오춘 그 당숙이 지금 서울서 뭐 감투 짜리 하나 쓰고 있다 그 사준의 팔춘이 어떻다. 음, 어, 어떻다. 음. 그래서 백주를 잡으려고 말이지. 어. 이익을 잡으려고 말이지. 자기의 말이지. 그야말로 부정행위를 하기 위해서 서울로 서울로. 그게 너무 흥분하지 말고. 아이고, 어. 어쨌든 그런 사람이 돈 사람이야. 돈 왔어. 맞아지금 농촌이 부흥해 있단 말이야. 어. 그야말로 영농자금을 기 방출하고. 그렇지. 응? 중농정 쓰고 있는 이때. 네. 지금 부한이 농촌을 등지고 왜 서울로 오느냐 이거야 나. 근데내또한 응. 가지 묻고 싶은데 아까부터 저 농촌의 부흥상을 자꾸만 얘기하는 거 응, 같은데. 응 헤지. 저 실례지만 뭐요근래 농촌에 가본 일 있으신지. 어 가봤죠. 가봤죠. 나 혼자 갔으면 말도 안해 이거. 가봤어요? 네 가봤습니다. 나는 저 댁에서 그저 시골에 갔다는 얘기를 나 처음 듣는데. 처음 들었어요? 네. 잔내이두 눈을 똑똑히 보고 내두 눈만 봐서 마냐? 나 같이 간사람 있어. 같이 간 사람 네, 같이 간누구있 같이 갔었나요 같이 간 사람 있어이간 사람 있어요? 같이 간 사람 있 같이 갔단 말이야그람다어요 같이 간그람 있어요? 같이 간 사람 있어한 같이 간 사람 있어요? 같이 간 사람 있어요? 같이 간증명있하요 같이 간 사람 있어요? 같이 간 사람 있어요? 같이 간 사람 있어요? 같이 간 사람 있이있있어어요같한간사어요 양보들이 하늘하늘 하늘 바람을 타고 하늘하늘 울덩이 하늘 익어가는 처녀 치마짜락 하늘하늘 푸른 호박이 주렁주렁 저가 지붕에 주렁주렁 일하는 청가 이마에는 방울이 주렁주렁 우리 마을 살기 좋은 곳 경치 좋고 인심 좋아 봄 가을엔 어그 깊은 섬 주렁주렁 나올 나올 너로 익어요 밤이 깊으면 섬석은저마다 별이 섬 집도녀와 뒤집 정각, 옛가에서 속은 서고. Yes, so good, so good.

손에 그대